자, 일단 원장님들이 처음 개원을 결심하게 되면은 어, 보통 이제 정보를 주변에서 수집하고 또 시장 상황도 파악도 하고 본인들의 차별화 요소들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는데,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의 차별화가 사실 지금은 없거나 내가 자신이 없다면 개원을 안 하는 게 더 맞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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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.
그래서 예.
뭐 그거는 도움을 받으시는 게 맞겠죠.
음,
내가, 그러니까 내가 내 차별화가 그 별거 아닌데 차별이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어, 근데 그거를 원장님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.
네.
나의 성품이 차별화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나의 경력이 차별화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거는 보고 나서 느끼는 그 점이 차별화점으로 찾을 수 있을 거거든요. 근데 그걸 못 찾는다고 하면 그거를, 그거야말로 제가 볼 때는 컨설팅을 받아보고 나한테 강점이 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물론 본인이 다 찾아가지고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거는 쉽지 않고, 그렇게 개원을 하는 케이스들은 그냥 아, 내가 개원을 해야 되겠다. 이 지금 상황이, 상황 자체가 개원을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. 병원에서 나가라고 하니까 내가 가는 거 다른 데 가느니 그냥 내가 개원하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, 분명히. 그리고 내가 어 진짜 목적이 아, 나는 이거보다 조금 더 벌어야 돼 라고 해서 개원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뭐 개원의 계기는 다 틀릴 수 있고 시점도 다 틀릴 수도 있는데 그걸 다 못 찾을 수도 있거든요. 마음을 못 먹을 수도 있는데 그거 못 찾은다고 하면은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서 원장님의 장점은 이거에서 이쪽으로 조금 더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. 물론 뭐 이런 거죠. 내가 영어권에 살면서 영어를 잘해요. 영어를 잘하는 것도 차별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영어를 잘할, 잘하면서 할 수 있는 입지가 어디냐를 거꾸로 찾아낼 수도 있는 거고, 외국인 환자들이 조금 더 오는 곳이 어딘가? 라는 것을 거꾸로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뭐 그거는 정답은 없을 것 같고, 어, 그런 것들은 오히려 제삼자의 바라보는 입장에서 그런 컨셉이라든지 그다음에 나의 차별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, 그리고 그걸 거꾸로 더 나아가지고 입지가 어디가 더 좋을지는 한번 어느 정도 마음이 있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컨설팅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런 차별점을 가지는 게 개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.
어, 그, 그, 예, 그 인제는요. 예전에는 솔직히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어디에 깃발 꽂아도 웬만한큼 매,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마, 내, 매출이 나왔죠. 그래서 망하는 의원도 별로 없었죠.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 외과도 <laughs> 최근에 막 예, 재밌는 예는 하나가 들어오니까 하나가 매출로 나, 그, 저 매물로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매출이 엄청 떨어졌다는 얘기인 거죠. 결국은 항상 파이는 똑같을 거, 그거 똑같을 거니까요. 그래서 이제 어, 아, 어떻게 뭐 하다가 갔지?
음, 차별점에 대해서.
아, 네.
예.
그런 어, 그, 그 줄어들거든요. 그럼 결 경쟁에서 이기려고 한다고 하면 내가 얘보다 이 병원보다 내가 뭘 잘하는지에 대해서 뭔가를 노출을 시켜주고 그걸 알려줘야지 이제 상대방 거를 빼올 수 있는 시기가 좀 되었거든요. 어떻게 보면 보험가, 제가 아까 얘기했죠. 보험가이기 때문에 유병률은 정해져 있어요. 그 발생하는 확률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늘 모수가 정해져 있는 싸움이어서 예전같이 뭐 경쟁이 없을 때는 보험가기 때문에 아프니까 무조건 와야 되기 때문에 찾아서 왔지만 지금은 지금의 환자 입장에서는 선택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차별점이 있는 게 당연히 무조건 좋습니다. 그리고 그 강점을 잘 살릴 수 있는 곳이 어디냐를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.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원장님이 서울, 분당 서울대 출신이에요. 그리고 분당 근처에서 뭔가 계속 일을 하셨어요. 그러면 분당 근처에서 당연히 개원을 하시는 게 유리하죠. 네, 유리합니다. 그러면은 거기에서 근데 분당 근처에 자리가 있으면 오케이 가는 건데, 분당 자리에 없는데, 없는데 내가 거기에 막 과당 경쟁인데 거기서 끼어서 들어간, 내가 이 차별점이라고 가서 끼어서 들어간다. 가야 되냐? 그건 또 다른 문제인 거거든요. 내가 이 경력에 여기가 없으면 당연히 일 순위가 여기지만, 일 순위가 그 지역이지만, 이게 이미 다 차가지고 과당 경쟁이다 라고 하면 다른 데에 옮길 수도 있거든요. 그렇게 개원해야 되는 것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차별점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. 뭐 지금 번외 뭐 떠났지만 차별화하는 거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.